드디어 비트코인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연초부터 저점 찍은 다음부터 한 번도 그 저점 깨지 않고 계속해서 우상향 중이었지만 이제 사천만 원대에 벌써 육박하면서 뉴스도 돌기 시작했죠. 어떤 뉴스냐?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내년 초에는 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뉴스 때문에 지금 엄청나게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업비트 차트를 보시면 자, 연초입니다. 연초부터 지금 올라와주고 지금 밑에 지지받아주다가 다시 올라와주고 요 삼천오백 선 지지받아주다가 다시 올라오고 최근에 계속해서 급격하게 가파르게 상승 중인데요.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다양한 알트코인들도 지금 위아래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연초에 저점을 찍은 이후부터는 계속해서 저점을 올리면서 가는 모습, 결국은 기축통화 대신에 비트코인으로 대체되는 건지 그만큼 비트코인의 자산적 가치는 대단하다고 하는 건데요. 사실 여러분, 주식하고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돈이 들어가게 되면요, 그 다음부터는 똥도 금이 됩니다. 자, 그만큼 돈으로서 규정되어진 비트코인이니까 앞으로도 우리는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겠는데요. 관련주 차트 한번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분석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연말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받아가세요. 자, 여러분, 이제 벌써 시월입니다. 자, 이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제 벌써 가을도 오고 날씨도 선선하다 못해서 찬바람의 기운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갑니다. 그죠? 자, 이제 곧 연말인데 아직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 자, 연말 본전 탈출 수익 탈출 하시라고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황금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돼요. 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좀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자, 귀신같이 또 팔면 올라간다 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이 이런 대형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 위해서 준비했고요. 자, 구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들 이미 초급등 수익 중이죠. 무려 한 달 만에 팔십오 퍼센트가 넘는 급등. 자, 추세는 계속 이어지게 되겠고요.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는 소리 하면 절대 안 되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살아 있습니다. 자, 세력의 물량 매집 중이고요. 자, 십이 관련해가지고 이미 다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외인 기관의 수급도 동시에 확인했어요. 특히나 기관 수급이 이번 달 같은 경우 좀 유독 도드라지는데요. 자, 그런 것들 다 확인했고 팔월 말부터 시작된 바닥권 시그널이 지금 연이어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다섯 개 이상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특징주 내가지고 뿜어내기만 하면 어마어마한 상승 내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추가 계약 그리고 정부 관련 호재도 같이 끼워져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시면요. 자, 저점에서는요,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자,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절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세력 또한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열심히 밑에서 물량 매집하고 있습니다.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 퍼센트 무려 삼십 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이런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러한 것도 이미 십이 실탄 다 확보된 다음에 재료 터트리면서 폭발적인 시세 같이 이어나간 거라 이 말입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는요, 자, 소리 소문 없이 조금씩 모아가다가 무려 오백 퍼센트 넘는 급등을 단 이 주 만에 발생시켰다는 거죠. 리튬 포업스도 마찬가지, 무려 저점 대비해가지고 칠백 퍼센트가 넘는 이런 어마어마한 수익 다 보여주고 있는데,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 매집 구간에서는 거래량 터트리지 않으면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다 이겁니다. 자, 시월에 이 종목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삼천에서 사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팔백억에서 천억 정도, 그리고 자본 총계도 오천억에서 팔천억 정도로 자, 튼실한 편입니다. 그리고 팔월달, 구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다 포착해 놨고요. 상승 재료 및 일정만 다시 한번 말씀, 무려 최소 다섯 개 이상 되고 있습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시월달 이 종목 이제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시월달 같은 경우 전반적으로 장이 좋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하락장, 폭락장 속에서 오히려 주도 테마, 주도주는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시죠? 자, 시월달 최소 못해도 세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했고, 자, 재건주, 정치 테마 같이 엮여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수까지 전부 다 확인했습니다. 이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꿀 수 있게끔 꼭 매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자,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추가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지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또 보답드리겠죠. 자, 그런 선순환 이어지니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시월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우리기술투자가 드디어 어, 바닥을 잡고 이제 거래량 터뜨리면서 상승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동안 최근에 잠깐 잠깐 반짝할 때마다 같이 움직이긴 했어요. 하지만 최근에 일월달 그때 초반에 막 올랐다가 다시 밑으로 쭉 하고 지금 하방 추세를 이겨내지 못하고 있었죠. 하지만 그 하락폭이 엄청 크진 않았습니다. 다른 종목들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씩 막 빠질 때 기본적으로 저점 대비해가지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밖에 안 빠졌거든요. 최근에 이런 투매 이후에 저점을 잘 다져주고 있었다라는 거죠. 비트코인이 한 장 팔천만 원, 구천만 원 간다고 했을 때 그때 우리기술투자 어땠습니까? 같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줬죠. 지금 현재 저점 대비해가지고 무려 삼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되는 그런 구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이제 사천만 원이 됐으니까 우리 기술 투자도 서서히 올라가면서 심리적 구간 오천만 원이 된다면 그 다음부터는 또 걷잡을 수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장이 안 좋다 보니까 또 다른 이런 현물자산, 금, 비트코인 쪽으로 몰리는 건데 이런 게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미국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심지어 여기에다가 비트코인 이티에프까지 승인이 된다고 하면 그때부터는 비트코인도 일억을 넘어간다. 십억이 될 것이다. 어, 그런 예측까지 있을 정도로 지금 전 세계 모든 사람이 기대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현재 차트는 바닥권 굉장히 잘 잡아주고 있고 아직까지는 하방 추세지만 기본적으로 위에 주봉상 육십 선이 떡하니 버티고 있죠. 따라서 요 라인까지는 무난하게 올 수 있는 그런 방향성 결정될 텐데요. 항상 우리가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는 특히나 비트코인 사이트, 업비트 등 이렇게 현물 가격을 항상 같이 확인하셔야 돼요. 같이 커플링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밤사이에 오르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종가 베팅에 굉장히 유리할 뿐더러 지금은 추가적인 상승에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고점 많이 뚫어준다고 하면 정말 폭발적인 시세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대응이 정말 중요하다고 하겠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위쪽에 따라 붙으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기본적으로 위에 아래 휩수와 등락폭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래서 함부로 따라 붙었다가는 이렇게 이제 앞에 매물대도 많기 때문에 이렇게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한 번 맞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한 번 맞고 그럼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순식간에 계좌 깡통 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린 철저하게 오른 다음에 눌렸을 때, 눌리고 지지받아줄 때 추가적인 뉴스 기다리면서 거래량 줄었을 때 매집 후에 슈팅 줄 때 전략, 슈팅 줄 때 추세를 타서 먹는 그런 전략 취하셔야 되는데 그런 가격대, 그런 타이밍들 잡기 굉장히 어렵잖아요. 제가 매수매도 대응 전략집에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백 퍼센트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오백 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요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